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0장입니다. 잠언 10장을 오늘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잠언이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만 미련한 아들은 어머니의 근심거리이다. 부정하게 모은 재물은 쓸모가 없지만 의리는 죽을 사람도 건져낸다. 주님은 의로운 생명은 줄이지 않게 하시지만 악인의 탐욕은 물리치신다. 손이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부유하게 된다. 곡식이 익었을 때에 거두어 드리는 아들은 지혜가 있는 아들이지만 추수 때문에 잠만 자고 있으면 부끄러운 아들이다. 의인은 머리에 복을 이고 있으나 악인은 입에 독을 머금고 있다. 의인은 칭찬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악인은 그 이름마저 기억에서 사라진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명령을 받아들이지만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은 멸망한다. 흠없이 살면 앞길이 평안하지만 그릇되게 살면 마침내 드러나게 된다. 눈을 흘기면 고난이 생기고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은 멸망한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지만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명철한 사람의 입술에게는 지혜가 있지만 지혜가 없는 사람의 등에는 매가 떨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간직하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멸망을 재촉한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지만 가난한 사람의 빈곤은 그를 망하게 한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른다. 훈계를 지키는 사람은 생명의 길에 이르지만 책망을 저버리는 사람은 잘못된 길로 들어선다. 미움을 감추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요 남을 중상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입을 조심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다. 의인의 혀는 순수한 은과 같지만 악인의 마음은 아무 가치가 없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생각 없이 살다가 죽는다. 주님께서 복을 주셔서 부유하게 되는 것인데 절대로 근심을 곁들여 주시지 않는다. 미련한 사람은 나쁜 일을 저지르는 데서 낙을 누리지만 명철한 사람은 지혜에서 낙을 누린다. 악인에게는 두려워하는 일이 닥쳐오지만 의인에게는 바라는 일이 이루어진다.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처럼 꼼짝하지 않는다. 게으른 사람은 부리는 사람에게 이에 초 같고 눈에 연기 같다. 주님을 경외하면 장수를 누리지만 악인의 생명은 짧아진다. 의인의 희망은 기쁨을 거두지만 악인의 희망은 끊어진다. 주님의 도가 정직한 사람에게는 힘이 되지만 악행을 하는 사람에게는 멸망이 된다. 의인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지만 악인은 땅에서 배견하지 못한다. 의인의 입에서는 지혜가 나오지만 거짓말하는 혀는 잘릴 것이다. 의인의 입술은 남을 기쁘게 하는 말이 무엇인지 알지만 악인의 입은 거짓을 말할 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잠언 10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느끼셨던 것처럼 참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죠. 잠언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언은 말씀을 뜻하고요. 그리고 이 잠이라는 글자는 바늘, 이렇게 날카로운 그 바늘을 뜻하는 잠, 혹은 경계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 잠언에서 잠이라는 단어가 그냥 교훈을 뜻하는 그런 의미인 줄 알았는데 이 바늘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뜻을 알고 좀 많이 놀랐습니다. 우리가 잠언이라는 단어를 보통 가르쳐서 훈계가 되는 말, 그래서 교훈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는데 왜 잠자가 바늘 잠자일까? 라고 의문이 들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바늘처럼 삶을 콕콕 찌르는 말씀, 혹은 우리 동양의학에서 이제 침을 맞잖아요. 그러면 이제 혈액순환이 잘 돼서 이제 몸이 회복되는 것처럼 영적인 순환을 잘 되게 하는 말씀이다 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좀 그럴듯한가요? 언뜻 보면 뭐 그렇지, 교훈이 되니까 바늘처럼 콕콕 찌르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잠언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처음 번역하며 사용할 때 어떤 의미였는지는 사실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마도 바늘이라는 단어보다는 그 경계하다라는 뜻을 가진 그 의미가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마음을 가다듬어서 조심하도록 하는, 경계하는 말이 바로 잠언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경계하도록 하는 말들이 많이 이루어져 있다 보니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이 잠언을 읽으며 성장하기를 바라십니다. 저도 어렸을 때 잠언은 지혜의 말씀이니 잠언을 읽으라, 그 이야기 참 많이 들었었고요. 저희 집 아이들도 매일 잠언을 읽으라 라는 그 얘기를 듣고 이제 학교를 갑니다. 솔로몬이 잠언을 지었을 때도 그런 목적으로 잠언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 잠언 1장 2절부터 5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정의와 공평과 정직을 지혜롭게 실행하도록 훈계를 받게 하며 어수룩한 사람을 슬기롭게 하여 주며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는 것이니 지혜 있는 사람은 이 가르침을 듣고 학식을 더할 것이요 명철한 사람은 지혜를 더 얻게 될 것이다. 아멘. 지혜를 얻기 위해 이 잠언을 읽어라 라는 그 권면이 잠언 1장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10장에도 삶의 지혜가 되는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내용들이 참 많이 담겨 있습니다. 게다가 그러한 내용들이 아주 간결한 표현 속에 압축적으로 이렇게 설명되다 보니 추가적인 그런 설명 없이 사실 문장 그대로가 더 다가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본문 12절을 보시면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그 자체로 의미가 분명하기 때문에 어떤 설명을 덧붙이기보다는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라며 그 말을 묵상하며 기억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게 묵상이죠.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가 있고 또 묵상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한때 성경을 읽는 것이 곧 묵상이라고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묵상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정의는 잠잠할 묵, 생각할 상, 곧 말을 하지 않고 잠잠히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을 묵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표현은 성경에서 묵상이라고 번역되는 의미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시편 1편 1절과 2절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 여기서 묵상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를 보면 입으로 중얼중얼 거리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표현이 좀 적절하진 않겠지만 좀 약간 정신이 어려우신 분들은 계속 중얼중얼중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뭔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그렇게 입으로 읊조리며 계속 말하는 것, 그게 묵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쉬운 말 성경을 보시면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 교훈을 밤낮으로 읊조리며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번역합니다. 즉 성경에서 묵상은 그 말을 우리의 입에 담아서 계속 반복하여 말하며 그 뜻을 생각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 성경을 읽으면서 의미를 생각한다는 것을 뜻한다면 성경을 묵상한다는 것은 그 한 구절을 붙잡고 계속 반복하여 되뇌이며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 점에서 잠언은 더욱더 한 구절 한 구절을 묵상하며 읽어야 하는 성경입니다. 12절의 경우만 하더라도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라는 그 말을 계속 되뇌이면서 내 안에 누군가를 향한 미움으로 다툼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용서받은 자로서 누군가를 나도 사랑으로 그의 허물을 덮어줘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실천하는 삶, 바로 그런 삶이 중요합니다. 또 15절을 보시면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지만 가난한 사람의 빈곤은 그를 망하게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참 익숙하고 당연한 표현입니다. 재산이 있으면 안전하니까, 삶의 필요가 채워지니까, 가난하면 그런 데서 어려움을 느끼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오버해서 생각하면, 재산이 견고한 성이 되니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해야 되겠다, 내 통장의 잔고 액수를 더 늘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것이 성경적인가 라고 고민한다면 더 많은 생각을 갖게 합니다. 당장 이어지는 16절만 보시더라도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른다 라고 말합니다. 부를 얻는 방법이 잘못된다면 그것은 견고한 성이 아니라 죄, 곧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경고하죠. 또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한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한쪽을 무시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잠언은 한 번에 많이 읽기보다는 한 구절을 붙잡고 묵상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과식하면 배탈납니다. 여러분, 의사들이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천천히 조금씩 먹을 것을 권하지요. 예를 들어 밥을 먹을 때는 20분 이상 천천히 먹어야지만 몸 안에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면서 이렇게 배부르다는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소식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건강을 위해서 소식하거나 혹은 천천히 식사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몸의 건강을 위해서 일부러 천천히 먹고, 이거 맛있는 거 한 입만 더 먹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소식해야지 라고 그런 노력을 하신다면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도 성경을 천천히 묵상해야 하지 않을까요?
성경을 묵상함으로 더욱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새 우리는 이 사귐의 소리의 진도에 따라 잠언을 읽고 있죠. 잠언을 읽으실 때 그런 묵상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권면하실 때도 분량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자, 오늘 잠언 1장 다 읽어 이렇게 푸시하시기보다는 내용에 초점을 맞추어 묵상하도록 하는 훈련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한 구절을 가족이 함께 읽고 하루 종일 묵상해보라고, 그걸 계속 한번 생각해봐 라고 이야기하신 다음에 저녁에 함께 그 묵상한 내용을 나누시면 어떨까요? 자녀만 넌 성경 읽어라, 그게 네가 할 일이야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부모가 먼저 모범이 돼서 그렇게 가족이 함께 말씀을 읽고 나눈다면 정말 우리의 신앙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하는 그런 과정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잠언은 짧게 읽으며 묵상하는 것이 좋은데 공동체가 함께 성경을 읽는 건 역시 중요해서 오늘 잠언 10장을 다 읽었습니다. 사실 좀 과식했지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읽으면서 느끼셨겠지만 여러 가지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었던 잠언 10장에서 혹시 기억에 나는 내용이 있으신가요? 워낙 많은 내용을 우리가 접하다 보면 그거를 생각하지 못하고 넘어갈 때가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이 좀 어렵기까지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알기 위함인데 잠언 10장에 담겨있는 많은 내용들은 일반적인 삶의 지혜와 관련된 내용들이 많습니다. 잠언 10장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또한 설교의 자리에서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과 어떻게 신앙에 관하여 나눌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제게 이미지가 하나 떠올랐는데요. 바로 2인 삼각 경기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한 번쯤은 2인 삼각 경기 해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우리가 체육대회, 어렸을 때는 운동이라고 했는데 그런 데서 이거 하죠. 두 사람이 한쪽 다리를 함께 묶은 다음에 이제 목표 지점까지 가는 그 경주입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참 재밌습니다. 그냥 둘이서만 한다면, 그냥 우리 둘이 2인 삼각 하자 그러면 세어라 내어라 그렇게 천천히 갈 수 있는데, 이게 경쟁을 하다 보니까 더 빨리 가야 된다 보니까 마음이 급합니다. 문제는 마음은 급한데 몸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키도 다르고 발을 내딛는 보폭도 다르고 평소에 걷는 그 걸음 속도도 다르다 보니까 그 두 사람이 함께 빨리 가려고 하다 보면 넘어지기가 쉽상입니다.
넘어지지 않으려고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어깨 동무를 하기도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구호를 외치기도 하죠. 그러다 보면 두 사람의 마음과 몸이 맞아서 완주를 하고, 그렇게 그 완주를 하고 나면 그렇게 기쁘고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함께 호흡을 맞췄다는, 완주했다라는 기쁨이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10장은 신앙의 2인 삼각을 떠올리게 해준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신앙의 2인 삼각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2인 삼각의 마음으로 하나 돼서 목표를 향하여 완주하는 것을 의미할까요? 그것도 신앙의 2인 삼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해와 그리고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공동체일수록 공동체가 함께 서로를 배려하고 한 마음이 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내게 익숙한 보폭, 속도로 빨리 가려고 하면 그 팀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게 익숙하지 않은 상대방에게 나를 맞추며 서로가 서로에게 맞추며 한 마음으로 걸어갈 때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완주를 할 수 있죠. 그 과정에서 아, 우리가 함께 걸었어 라는 기쁨과 즐거움도 누릴 수 있고요. 공동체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 우리가 사람에게만 초점을 맞춘다면 우리는 자칫 가장 중요한 핵심, 신앙의 핵심을 간과하거나 놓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 신앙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일을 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행하셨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라는 것을 먼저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에 열심일수록 안타깝지만 이 부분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어떤 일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섬김이, 그 아름다운 섬김이 일이 되어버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섬김의 기쁨은 사라지고 해야만 하는 의무가 되어버리죠. 혹은 그 섬김이 자신의 의가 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내가 이렇게 매일 섬기는데, 그런 생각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커지기도 하지요. 여러분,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드는 것이기에 혹시 안 목사가 나를 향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가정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와 같은 실수 혹은 실족으로부터 돌이킬 수 있을까요? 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2인 3각, 신앙의 2인 3각이 하나의 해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혼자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어깨동무하며 하나 둘 하나 둘 외치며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2인 3각 경기를 할 때 시선이 어디를 향하나요? 목표 지점만 향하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목표를 바라봐야 하지만 동시에 내 옆에 사람을 바라볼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함께 호흡을 맞추며 걸어갈 수 있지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의지, 내 노력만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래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을 가지신 그 이름, 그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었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임무를 마치시고 하늘에 올라가셨지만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는 약속과 함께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상담자가 되시고 우리의 돕는 이가 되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의 2인 삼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10장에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권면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그 권면들을 지키는 목적과 방법에서 하나님이 빠진다면 그것은 팥 없는 붕어빵과 같습니다. 여러분, 팥 없는 붕어빵 먹어보셨나요? 원래는 제가 앙꼬 없는 찐빵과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까 하다가 이 앙꼬가 일본말이라서 이제 팥 없는 붕어빵 이걸 생각했는데 사실 상상이 가지 않더라고요. 붕어빵에 팥이 없다니. 잠언 10장에서 의인과 악인의 대조가 많이 나오는데요. 도덕적으로 의인이 복을 받고 악인이 벌받는 일은 당연한 일인데 우리가 사는 현실을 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있죠. 의인이 고통받고 악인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번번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여전히 정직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니 살아가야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10장에는 이러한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3절을 보시면 주님은 의로운 생명을 줄이지 않게 하시지만 악인의 탐욕은 물리치신다. 27절에 주님을 경외하면 장수를 누리지만 악인의 수명은 짧아진다. 29절에 주님의 도가 정직한 사람에게는 힘이 되지만 악행을 하는 사람에게는 멸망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10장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하나하나 정말 주옥과 같은 그런 삶의 권면들 속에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야기하는 이런 구절들은 더욱 찬란한 보석을 만나는 것과 같았습니다. 불의가 만연한 세상에서 왜 정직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날카로운 말들이 비수와 같이 꽂히는 그런 사회 속에서 왜 나만 입을 다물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동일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지금 하나님과 함께 발을 맞추어 걸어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 의지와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빨리 가려고 서두르기보다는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내 모든 상황을 아시느니 내가 차마 기도하지 못할지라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하나님과 눈빛을 맞추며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주님과 함께 걷는 신앙의 2인 3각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각자 처해 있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 공동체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시며 바라보시며 그리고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찬송가 430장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